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음악계의 슈퍼스타 황영웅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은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많은 팬의 사랑을 받고 있죠. 그럼 지금부터 황영웅의 신곡과 팬미팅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황영웅의 신곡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번 신곡은 황영웅의 음악 여정에서 또 다른 마일스톤을 표시하는 작품으로 그의 음악적 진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곡입니다. 감성적이면서도 강렬한 멜로디가 특징인 이 곡은 황영웅의 섬세하고 풍부한 감정 표현을 통해 듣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릴 것입니다. 팬 여러분들이 이 곡을 통해 황영웅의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황영웅의 팬미팅 소식입니다. 황영웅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팬미팅의 테마는 해바라기 총공으로 황영웅과 팬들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따뜻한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팬미팅에서는 다양한 이벤트와 특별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며 황영웅이 직접 참여하는 여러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황영웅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좋은 음악과 멋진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이 더욱 빛나는 순간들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가 황영웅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황영웅의 신곡과 팬미팅 소식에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황영웅의 멋진 활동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제공한 것이라면 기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여러분을 만나 뵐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